예, 안녕하세요. 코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냉기마령 아이리스 최근에 어, 핫한 빌드가 하나 올라왔죠. 중국 비리비리에서 올라온 빌드인데 냉기마령을 점화로 convert 해가지고 이제 점화 쪽으로 바꿔서 이제 딜뻥을 시키는 그런 빌드가 나왔는데, 보시다시피 딜은 오조가 나오는 모습, 그리고 생존도 애쉬를 만 육천 정도 올린 요 빌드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가겠습니다. 예, 냉마가 원래 고점이 되게 낮았죠. 들어가는 돈에 비해선 고점이 낮고 대신 좀 감성을 하는 그런 빌드였는데 캐릭이 이쁘기도 하고 이번에 새로운 빌드가 나오면서 고점도 굉장히 높아졌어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일 초 오조가 나오고 어, 기존 냉마를 하고 있던 분들, 뭐 예를 들어 한 천억도 안 나오던 그런 분들이 이제 세팅을 바꾸니까 딜이 다섯 배, 여섯 배가 올라가는 스킬 재미랑 이런 것만 바꿨는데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자, 인기 빌드에 일단 올려놨고요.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 일단은 스킬부터 보여드릴게요. 서리정령 소환에다가 화염 관련 이런 스킬들을 넣어요. 화염 데미지 추가에 스킬 데미지의 기, 를 기본 데미지 점화로 획득한다는 게 있어요. 근데 만개마령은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세단 말이죠. 근데 그 딜이 그 딜만큼 점화 데미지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만개마령만 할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이 되겠죠. 이만큼 한 방 한 방이 센 빌드가 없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높게 만드신 분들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요. 저는 거기에 점화를 늘려서 요 데미지가 이제 여러 번 들어가게 그런 식으로 세팅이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딜이 이제 오조가 충분히 넘고 더 이상 필요가 없다 하시면 여기다가 범위 증가를 쓰셔도 돼요. 그럼 매핑 훨씬 빨라집니다. 자, 나머지 스킬 보시면 되고, 자, 이렇게 이제 오라까지 점화 관련, 화염 관련 오라들로 바꿔준 모습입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혼불입니다. 혼불은 요 옵션이 꼭 두 개가 들어가 주는 게 좋아요. 위아래 다 넣었는데 지금 여기 없으면 매핑이 좀 많이 답답해져요. 요걸 넣고 나머지 한 자리에 필요한 옵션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심화보조, 심화보조는 꼭 들어가야 되고 얘도 꼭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요걸 두 개를 따로따로 하나씩 쓰다가 이런 식으로 빌드업을 해나가시면 돼요. 자, 재능은 이제 인기 빌드에서 보시면 되고, 제가 보여드리는 것보다 그게 더 훨씬 편하겠더라고요. 보시면 될 것 같고, 천천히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찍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석판입니다. 석판은 일단 들불을 사용을 했어요. 저는 이제 하이엔드 세팅이기 때문에 들불이 들어가 줬고, 이게 박학다식이 하나 들어가 줬고, 생존을 더 올리고 싶으면 박학다식에 갑각이 들어가 주면 돼요. 그게 한 팔천 결 정도 하는데 돈 모아서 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들불 주변에다가 요 옵션을 다 챙겨줬어요. 지혜 오 포인트당 최대 보호막, 요거를 네 개를 박아준 모습이에요. 지금 지혜를 통해서 애쉬를 뻥튀기 시키는 거예요. 저는 세팅을 살짝 바꿔야 되긴 하는데 지혜를 좀 더 챙기면은 애쉬를 이만 오천, 삼만까지도 가능하다고 해요. 저는 이제 세팅을 하는 중이고, 나머지 한 줄에다가는 딜은 충분하니까 생존 옵션들을 이렇게 박아줬어요. 자, 나방 하나 사용해줬고요. 하나 이제 요거 네 칸짜리 뭐 적당한 거 하나 사용해줬습니다. 얘도 좀 업그레이드를 할 생각이에요. 이렇게 사용을 해줬고, 뭐 추억은 늘 사용하던 냉마 세트죠. 이렇게 사용을 해줬습니다. 요거 삼 초를 꼭 사용하시고, 지금 이거는 하이엔드 세팅이기 때문에 짜잘한 팁 같은 거는 얘기를 안 하고, 그거는 다른 영상을 보시면 다 나오니까 좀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이제 아이템이죠. 아이템이 선택지들이 몇 개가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일단 마상이 들어갑니다. 마상은 쿨타임 회복 속도와 자극 효과 사용해 주시면 되고, 이 콜업된 거를 사용하시면 훨씬 좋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마상이 별로 비싸지가 않아요 지금. 예, 이 정도면 뭐 살만하죠. 해주시면 되고, 허리띠는 역시 겨울의 기원, 이렇게 생존 옵션, 보호막 이렇게 챙겨줬습니다. 가능하면은 모든 옵션에 지혜가 다 들어가주면 좋아요. 근데 저는 제 세팅을 했다가 요 세팅을 했다가 다시 이렇게 또 바꿔 나가는 과정, 예, 바뀌면서 지혜가 좀 많이 빠졌어요, 템에. 그래가지고 지혜를 다시 챙기고 있는 중이고요. 보시면 지혜가 좀 많이 낮죠. 한 오백까지는 챙겨주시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 반지도 레어 반지로 바꿨어요. 요거는 이제 크리티컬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이 빌드는 크리티컬 의미가 없기 때문에 소집 반지를 사용을 해도 크리티컬이 터지지가 않기 때문에 효-, 소집 반지의 효과가 발동이 안 돼요. 그래서 레어 반지로 이제 다시 바꿔준 모습이고요. 삼호배 밑에 챙겨줬고요. 두 개를 해줬습니다. 극과 극 절친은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를 세 개나 네 개짜리를 좀 구하고 싶어서 미군을 계속 도는데 진짜 안 나오네요. 여기다 지혜랑 보호막 같은 거를 밑에 달아주시면 되겠죠. 아니 뭐 스킬 레벨이라든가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게 너무 비싸서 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자, 여기 보호막 지혜 챙겨줬고요. 신발에서도 요 퍼센트 하나 빼고 지혜 들어가면 좋아요. 편향 요런 거 해서 이제 세팅을 완료해줬고요.
무기입니다. 무기는 요 구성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쿨 타임을 만약에 마상을 쿨 타임 침식으로 썼다면 쿨 타임이 충분해요. 그러면은 요 쿨 타임을 빼도 돼요. 무기에서. 네, 안 들어가도 쿨 타임 충분히 확보가 됩니다. 요 자리에다가 공시속 같은 거 넣어주면 더 제대로 매핑이 되겠죠. 빠르게 해주시면 되고, 요 구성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위에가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요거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 딜 차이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줬고 지혜 최대한 높게 봐줬습니다. 자, 투구인데 투구가 선택지가 굉장히 많아요. 레어 투구? <clears throat> 레어 투구나 트러블 메이커나 뭐 사악한 용크라운이나 뭐 이것저것 선택지가 있는데 딜은 충분하니까 저 같은 경우엔 생존 위주의 뚜껑을 챙겨줬어요. 이게 생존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옵션이 장벽을 사용을 하고, 장벽이 애실이 높기 때문에 장벽 흡수량 자체가 애초에 높아요. 근데 이거를 더 뻥튀기를 시켜주면은 거의 애실이 일 점 오 배가 되는 효과를 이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제 애실은 한 이만 오천이 넘는다고 봐도 되겠죠. 이만 오천이면 엔간하면 죽지 않아요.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마령 옵션 요거 가능하면 영 티어로 해주시고, 저는 영 티어로 못 달았고 생존 옵션이랑 보호막 오라 같은 걸 달아줬습니다. 요 한 자리에 지혜가 더 들어가주면 좋겠죠. 예, 이렇게 해줬고 이 정도 세팅을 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엔 지혜를 좀 더 챙겨서 애쉬를 한 이만 오천까지는 땡겨볼 생각이고, 생존 굉장히 좋고요. 이 세팅을 하고 나서 지금까지 안 죽고 있어요. 미궁 이백 층대를 돌고 있는데 안 죽고 있고, 굉장히 좋은 빌드니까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인기 빌드에는 지금 다시 올려드릴게요. 이거를 세팅이 요거랑 좀 바뀌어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줬고요. 요거를 보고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되고, 폐지하자스님 거를 보셔도 좋아요. 저는 일단 이분 거의 스킬 세팅을 따라했고, 거기에 이제 제 입맛을 추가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궁금한 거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요. 이건 진짜 하이엔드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세팅하려면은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거의 못해도 한 칠, 팔만 개는 들지 않을까요? 근데 굉장히 좋아요. 지금 고점 굉장히 높고, 점화 빌드이기 때문에 점화 빌드의 장점이 뭘까요? 장점은 미궁을 굉장히 높게 갈 수 있어요. 지속 빌드는 생존만 받쳐준다면. 근데 세팅에 따라서 생존도 굉장히 높게 올릴 수 있어요. 애실이 이만 오천이 되면 사실 생존은 충분해요. 어딜 가든 안 죽는다는 얘기고, 점화 빌드는 그 자체로 딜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미국에서 보스를 잡는 게 문제인데 보스를 잡죠, 지속 빌드들은. 그 때문에 미궁을 계속 뚫어볼 예정이고 한 오륙백 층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 거는 뭐 없는 것 같고. 네, 그리고 미군 개꿀이에요. 미군 도세요. 미군 돈 진짜 잘 벌립니다 지금. 감사합니다.